우리에겐 간절히 바라는 꿈이 있습니다. 후손들에게 나라 잃은 슬픔과 전쟁의 참화가 되풀이되지 않길 원하셨던 할아버지. 국가 안보를 튼튼히 하고 경제 재건으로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자 했던 아버지. 당당한 병역 이행으로 지금 이 시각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있는 아들. 이들의 꿈은 한결같은 애국 실천으로 국민 모두와 더불어 끊임없이 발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데 있습니다. 미래를 여는 삼 대의 꿈, 나라 사랑, 병역 명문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범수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병역 명문가 선정의 그 의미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까지 삼 대 모두가 현역 복무를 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며 이는 명예롭고 존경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한 세기를 걸쳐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열기 위해 자신보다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병역 명문가 여러분의 이야기를 만나보시겠습니다. 대를 이은 나라 사랑을 실천해온 병역 명문가에도 저마다의 꿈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아버님이 어, 초등학교 선생님이셨습니다.
의학하는 그런 이제 의사로서의 그런 소양이 좀 있으셨는데,
그거 우선 먹고 살려고 노민 노동일을 그렇게 하면서.
소박하게 자신의 삶을 살고자 했던 할아버지에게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은 그 삶의 목표를 바꿔놓았습니다.
일제 말기 사십사 년도에 그 징용을 가셨습니다.
그때는 전쟁 때니까 가면 죽는 줄 알고 살아오면 다행으로 생각하고.
대한민국이 가장 암울했던 시기, 자신의 목숨보다 조국의 광복을 위해 그리고 쏟아지는 포화 속에서 전쟁의 참화를 끊어내고자 헌신하셨던 할아버지.
관할하는 구역에 방어계획이나 작전계획을 이렇게 만들고 검토하면서 어, 세상 안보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나라가 튼튼해야 국민도 편안하고.
너무나도 가난했던 시기에 가족의 생계를 걱정하며 국가안보 수호를 위해 힘써야 했던 아버지.
이쪽 귀가 선천적으로 좀 안 좋아가지고 청력이 좀 많이 감퇴되어 있는 상태인데.
다들 군대를 갔다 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는 독립운동가 집안이다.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집안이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당연하다 생각을 했고.
한반도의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당당한 병역 이행으로 더욱 굳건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아들. 튼튼한 안보를 바탕으로 번영된 대한민국을 꿈꿀 수 있는 건 한결같은 삼 대의 꿈, 나라 사랑의 실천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올해로 십육 회째를 맞이하는 병역명문가 시상식. 영광스러운 이천십구 년도 병역명문가 수상 가문을 소개합니다. 먼저 병무청장 표창에는 열 가문으로 김장수 가문, 김성근 가문, 권형택 가문, 윤병길 가문, 이성준 가문, 곽양순 가문, 손익상 가문, 고석용 가문, 이대영 가문, 기한만 가문이 수상했습니다. 국가보훈처장 표창은 한 가문으로 일제강점기 때 독립군 자금 모금을 주도한 독립유공자 강경진 선생의 후손인 우송규 가문이 수상했습니다. 국방부 장관 표창에는 다섯 가문이 선정됐습니다. 최전방 수호와 사회공헌을 실천한 지석근 가문, 온 마음을 다해 나라를 지킨 김순덕 가문, 무공훈장 수훈에 용맹을 떨친 김동경 가문, 전쟁 중 임무 수행에 강한 책임감을 보여준 김태헌 가문, 대를 이어 철의 삼각지대를 지킨 고강일 가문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국무총리 표창에는 세 가문이 수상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전, 수많은 동료들의 목숨을 구하여 화랑 무공훈장에 빛나는 한일부 가문, 육이오 참전 중 세 번의 부상과 생사를 넘나드는 수많은 전투에서 용맹함을 보여준 안윤찬 가문, 독립유공자 유상열 선생의 후손으로 육이오 전쟁 중 금강산과 지리산 전투에서 활약한 공현배 가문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저희 사형제 아버지 다 해가지고 이렇게 국가에 조그마한 공헌을 했지만 그게 큰 상으로서 돌아온다 하는 게 상당하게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병역명문가 영예의 대통령 표창은 두 가문이 수상했습니다. 올해 특별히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한국 광복군으로 활동한 박영만 가문과 국가에 대한 충성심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병역 이행자가 가장 많은 최종옥 가문이 수상했습니다. 박영만 가문은 일곱 명 모두가 총 백구십오 개월 동안 현역 복무를 성실히 마친 가문으로 일대 고 박영만 님이 한국광복군 총사령부 선전과장으로 활동한 병역 명문가입니다.
일대 고 박영만님은 일제강점기 고등학생 시절 광주 학생운동에 가담하였다는 이유로 퇴학을 당하였지만 그의 조국 독립을 위한 항일 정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선 전래 동화집을 저술하고 민족 자주의식을 선양하려 하였지만 일본군에 발각되어 원고를 압수당하고 중국으로 망명하여 광복군에 입대하였습니다. 이곳에서 광복군가 압록강 행진곡을 작사하여 광복군의 사기를 높였으며 김구 선생의 소명을 받아 대한민국 임시정부 선전부 선전위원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다음에 광복군 총사령부에서 이범석 장군을 도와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성공적으로 실시하며 간절히 바라던 조국의 광복을 맞이하였습니다. 광복 이후 일대 고 박영만님이 바라셨던 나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김구 선생이 그 설파하셨던 그런 그 사상, 해방 후에 우리 그 한민족이 걸어야 될 그런 길.
몽골에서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자진 입대하여 군복무를 성실히 마친 삼 대 박의준 군은 할아버지가 걸어온 애국 헌신의 길에 마음이 경건해집니다.
어, 병역 명문가를 신청하는 과정 동안 어, 할아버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이제 국가를 위한 삶이 얼마나 숭고하고 대단한 건지 좀 뼈저리게 느끼더라고요.
조국 광복을 위해 헌신했던 숨은 영웅. 그런 할아버지를 따라 대를 이은 애국심이 빛나는 박영만 가문입니다.
최종옥 가문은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열두 명이 총 삼백육십 개월 동안 현역으로 성실하게 군복무를 마친 병역 명문가입니다.
일대 고 최창수님은 일제강점기 두만강댐 건설에 강제징용되었다가 백두산을 넘어 구사일생으로 탈출하였고 굶주림에 정신을 잃었지만 지나가던 우마차에 실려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아내와 어린 두 아들에게 꼭 살아서 보자 약속하며 위태로운 조국을 위해 의용군으로 참전하였습니다.
살아올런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사람도 그냥 눈물을 흘리고 보내는 사람도 그냥 까무러치고 그냥 그때 시절에 그랬어요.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 일대 고 최창수님은 남다른 애국심으로 의용군에서 현역으로 자원 입대하여 팔사단 의무병으로 근무하던 중 치열했던 철원 금화지구 전투에서 총상으로 쓰러져 있는 전우를 위해 포탄 속으로 뛰어들어 수많은 전우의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전투가 벌어지시면은 그 나가서 이제 그냥 의무병으로 나가면 총, 총탄이 막 쏟아지고 그래갖고 그냥 엎드려갖고 뭐 일어나지도 못하고.
이런 할아버지의 뜨거운 충성심과 사명감은 자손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국방을 지킨다는 거는 누구든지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뭐 군 복무를 마치고 사회생활도 열심히 하게 된 동기가 됐었죠.
나라가 위급할 때 애국 헌신의 모범을 보여주신 할아버지, 그리고 그러한 정신을 이어받은 후손들에게 군복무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형제분들 또 할아버지들이 다 갔다 왔기 때문에 당연히 가야 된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풍을 만드는 건 어떤 것 중에 할아버지의 그 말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큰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에서 나라와 전우를 지켜내고자 했던 할아버지의 투철한 애국심과 사명감이 가풍으로 이어진 최종옥 가문입니다.
대통령 군 상을 타게 돼서요. 자랑스럽고 복을 많이 탄 것 같아요. <laughs>
할아버지에서 아버지, 그리고 아들까지 한 세기에 이르는 역사 속에서 조국의 앞날을 걱정하고 가슴 속 깊이 태극기를 품으며 한결같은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군복을 입었습니다.
외손자까지 다 군대 갔다 왔으니까 나라 충성을 했죠. 어, 충성을 하니까 뭐 난 후회가 없죠.
국가를 위하여 순국하신 저희 선친들의 호국정신과 군인정신을 잘 계승하고.
대를 이어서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그런 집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군복무를 잘 마쳐서 우리나라가 꼭 행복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병역 명문가 여러분의 대를 이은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통해 세워진 굳건한 안보의 기반 위에 우리는 세계 속의 강국, 국민 모두가 더불어 잘 사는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꿈꿀 수 있게 됐습니다.